돈블링크 티를 맞출 예산이 없습니다. 협찬 해주시면 티셔츠 빡! 로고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저희 돈블링크 작게 해도 되니까 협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자기 옷에 스티커 붙였습니다. 예산 이슈.
예산.
형 이거 떨어지는 여기 붙이세요.
내 옷을 심지어 이거
오. 너도 넘어서 많이 찍어야 돼.
응. 안녕하세요.
분리수거. 안녕하세요. 왜 자꾸 따라다니세요?
분리수거 하는지 안 하는지.
네?
우리 또 협찬 해주신 어린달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를 하는데 참가를 하는 게 맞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떨리네요. 최대한 잘 해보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자, 잠시 후에 12시 30분부터 예선 A조 참가자분들은 뒤에 대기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잘 지냈어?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닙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를 네, 2층으로 가면 돼서.
2층가요? 애들이 말이야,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말이야.
네, 빠졌네요.
빠져가지고.
시원하다. 네.
우와, 뭐 너무 극진한 거 아니에요?
더 원래 뷔페라도 준비를 했어야 돼. <laughs> 출장 뷔페로 하려다가.
왜 말만 해?
예산 이슈로.
<laughs>
안녕하세요.
와, 협찬사다.
이명준이다.
와, 안녕하세요.
MJ다.
안녕. 와, 박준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라질 잘 갔다 왔어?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laughs> 잘 갔다 왔구나. 생각보다 안 위험해?
네, 저 재밌게 갔다 왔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음식이 맛있어가지고.
되게 그 뒤로 흉흉하게 자꾸 유튜브에 막 브라질 막 이런 거 자꾸 막 흉흉한 영상이 자꾸 나와가지고.
그런 거 뜨더라고요.
커피는
위험한 데가 있대요. 근데 거기가 이쁘다고 해서 관광을 갈까 했는데 주변에서 가지 말라 해가지고.
이쁜 만큼?
이쁜 만큼 위험하다. 저는 그냥 간단한 로프 준비했습니다.
혹시 사람 필요하시면 저 시켜주시면.
아, 언제 어느 때고 시켜만 주면 바로
시켜만.
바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아니.
<laughs> 절레절레 갑자기 절레절레.
준비.
무전기부터 차고.
나 에이손
<laughs>
바로 가능합니다.
Ace on top 하세요?
네.
얼마나 신기하게.
아니야.
<laughs>
빌려서 A를 찾아서 top에 올리는 것부터 보여주면서 출발할 생각이에요.
야. 혹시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되게
예뻐졌구나.
이제 정할 생각입니다.
이제 정할, 평소 실력으로.
아, 원래 잘하니까.
네. 아.
난 추워. 냉방병인 것 같아.
<laughs>
다들 더울까봐.
더울까봐 풀가동했습니다.
실제 평소 근무 환경은 이렇지 않아요?
<laughs> 이렇습니다. 맛평가 한 번만.
왜 그런 걸 찍어? <laughs> 무슨 맛평가? 빅바이 먹는데 무슨 맛평가야?
참가자 C-1 김우민 참가자입니다. 어떤 걸 준비하셨죠?
일단 예선은 제가 평소에 가장 많이 하는 마술을 준비했는데 너무 수준이 높아가지고 그냥 1라에 좀 미친 척을 하고 딴 거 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화이팅!
어떤 걸 준비하셨죠?
카드맨이랑 볼맨이랑 링이랑 불 먹는 거 준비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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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스테이지네요?
네, 스테이지.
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떤 걸 준비하셨죠?
전 클로즈업만 준비했어요.
클로즈업만.
물론 스테이지랑 매니랑 팔로 다 할 수 있긴 한데 클로즈업이 주라서 클로즈업만.
클로즈업으로. 네. B-3 김태훈 참가자입니다. 뭐 준비했어?
저요? 저 1라운드 때는 클로즈업 마술 하나 준비했고 나머지는 다 스테이지 카드매니, 딤블매니, 볼매니 준비.
오, 준비 많이 했어?
네.
좋아 좋아. 지금도 연습 중인?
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A-4번 민현기 참가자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떤 걸 준비하셨죠?
저 너무 바빠서 준비 못했어요.
꼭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잘하죠? 네. <laughs> 네. 준비를 안 한 사람의 가방입니다.
네.
파이팅 하십시오.
아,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마술 잘하신다고. 여기다가 간단하게 살짝 보여주셔도 돼요. 다른 마술.
저도.
오, 플랫폼 934. 오.
이쁜데?
행사 중간중간에 어디서든지 각도로 보셔도 되는데 요 노란 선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요게 마술할 때 공간 확보하는 거랑 안전상의 이유로 저 조명들이 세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잘 조심히 보시면 되고, 요 노란 선은 통로, 화장실로 가는 통로예요. 그래서 서서 보셔도 되는데 지나가는 사람 있을 때는 일단 우선적으로 지나갈 수 있게만 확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술 참가하시는 분이나 안 하시는 분들도 마술 보여주고 싶으면은 쉬는 시간 때 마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언제든지 가서 보여주셔도 됩니다. 편하게 마술을 즐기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주 짧은 겁니다. 한 3초도 안 걸릴 거예요. 이렇게 그림 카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에 하나 낄 건데 아주 잠깐 사이에 네, 아주 짧습니다.
혹시 참가자신가요?
아, 네, 참가자입니다.
네.
C6번 김휘성입니다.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코인 테이블하고 코인하고 같이 하는 걸 준비했었고, 만약에 본선에 나간다면은 카드 manipulation 하나, 그 다음에 핸드폰을 이용한 마술을 할 거고요.
네. 오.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거는 이거 약간 말하면 스포일 수 있는데 펜을 이용한 마술을 또 준비했습니다.
펜을 이용한,
그래서 최대한 소재를 다르게 했는데 예선을 통과한다면 말이죠. <laughs>
통과할 것 같습니다. 제가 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
파워! 아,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 짧다. 뒤에도 한번 보.
아, 그러네. 우와.
우와. 이야.
앞면으로 나눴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이에 네. 한 장이 뒤집어져 있는데 이게 바로
아, 물론 여긴 없어요. 아, 그리고 여기도 없어요. 은색 동전, 아니 동색 동전은 여기.
링티.
링티. 쉽게 마술계에서 쉽게 보지 못하는 후원 업체다.
<laughs>
와우.
왜 음속으로 얘기하세요?
아, 소리 나오나요?
네.
클립만 나온 줄 알았는데.
네. 뭘 준비했죠?
그냥 뭐 클로즈업에서 하기 좋은 것들 좀 재밌게 준비해봤는데 좀 최선을 다 해봐야죠.
동전?
네, 동전도 한 번 정도 합니다.
한 번?
네.
오.
두 번 할 수도 있어요. 안 나가면. 네, 준비 잘 해보겠습니다.
두 번 하겠네요.
두 번 최선은 다해보고 싶은데 제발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첫 번째 문을 잘 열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B-5 정우준 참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걸 준비하셨죠?
오늘은 조금 예능으로 준비했습니다.
예능으로.
네, 좀 재밌게 준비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조금 재미있게 준비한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돈블링크는 실력 필요 없습니다. 재밌으면 됩니다.
아, 그러면 잘 준비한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태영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성황리에 굉장히 잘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스티브다.
안녕하세요.
스티브가 마시는 링티.
제로 칼로리.
그 순서를 넘어가고 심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강수님 오셨어요?
이따 뭐 하나?
저 공연에서 하는 컬러덱 마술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지우 참가자입니다.
안 후달려?
저요? 저는 자신 있어요.
역시. 나머지 참가자분들 인생은 실전이라는 걸 보여주세요. <laughs>
저도 어렸을 때 당해봐서.
대표님도 스티커 하나 <laughs> 원하시는데 붙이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데는 여기.
보이는 것도 보여.
이게 딱 여기다 붙이고 딱 띄우면 막 머리카락이 확 나 있으면은 마술인데.
오.
그럼 저도 하겠습니다.
그런 마술을 좀 개발해.
그리고 본선부터는 TV 뒤에 있는 카메라로 녹화 누를 거거든. 예선부터 다 찍으면 용량이 너무 커져가지고 요걸로만 찍고 본선 때부터 이제 리액션 컷으로 왔다 갔다.
리액션 컷. 이렇게. 어때, 재밌어?
재밌습니다.
<laughs>
근데 다들 그러니까 생각한 것보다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뭔가
우리도 그냥 가볍게 그냥 카드 마술 하나 띡 하고 들어가겠지 생각했는데
좀 다 은근 맞아요.
다양하게
은근 준비들 많이 한 거 딱 티나고 해가지고
생각보다 재밌네요. 재밌습니다.
당연하죠.
아, 시즌 2 기획하고 있으시죠?
그 원본도 당연히
충분히 이제 나와서 직접 오셔서 즐길 만한 마술 문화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작업된 걸로 먼저 다행히 참가자분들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진심 마술 다 가져오셔가지고 재밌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해줘가지고.
관객분들도 다들 나이스하게 <laughs> 봐주셔서
방금 밑에서 요쌤이 얘기했더니 근데 져지쇼도 3분 안에 끝내야 되는 거야. 아닙니다. <laughs> 져지쇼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아이스크림 맛이 어떤가요?
아, 맛있습니다.
어린달 많이 이용해주세요.
다 먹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와, 나도 받았다. 맛이 어떠신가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A조, B조를 본 결과 확실히 이 앞쪽에 앉아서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고 있나요?
지금까지 마술계에서 봤던 대회 중에 가장 피로감 없이 보는 대회.
오.
야. 어떤 대회에 쉬는 시간이 있습니까?
야.
보통 다들 엄청 좀 힘을 과하게라고 하기 좀 뭐하고 엄청 하나하나 진하게 준비하니까 작품이 좋아도 한 5번째, 6번째 참가자부터는 이제 이렇게 피로감이 생기는데 그냥 편하게 후루룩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피로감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이거는 사실 계속 반복됐으면 좋겠어요.
맞아.
대회를 1차를 끝낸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 즐겁고. 보통 대회, 일반적인 대회도 너무 즐겁지만 세팅도 길고 공연도 길다 보면 피로가 좀 누적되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많은 참가자를 봤는데도 피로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굉장히 짧고 굵고 재미있고 되게 숏폼 같은 공연들이 많다 보니까 아, 이거는 거의 도파민 폭탄이 아닌가.
몇 살이죠?
12살이요.
이야, 12살 때 뭐 했나요?
네? 저 놀았는데.
12살 때 뭐 했나요?
고무줄 마술했습니다.
고무줄 마술 하긴 했나요?
하긴 했는데 네, 그거랑 손가락 마술.
야.
오늘 원래는 봐줄 사람이 없으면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놀이공원 고생해서 힘들어요.
잠시 후 3시부터 C조 예선이 시작됩니다.
B5 정우준, C1 김우민, C3 한지우, C8 정지율, C11 백성민님입니다. 정각 4시에 인스타그램 피드에 다시 공지가 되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고 문 앞에다가 다 붙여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본선 진출자는 30분에 백스테이지로 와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그럼 일 안 해도 돼. 일을 하다가 해?
요즘 춤 연습이 한창이던데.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진짜 이쁘네요 이거. 돈블링크 적힌 쿠키.
우리 엠젤스가 준비한.
또 우리 엠젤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돼지바랑 망고.
진짜 맛있겠다. 우와, 전 저거예요.
요거?
네.
저는 준우 픽은 아몬드 크림치즈. 스티브 픽은 무슨 맛인가요?
저는 돼지바를 먹겠습니다.
오, 돼지바.
오, 돼지바가
잘 먹을게요. 전 저런 건 못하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귓속말 한번 해줘요. 어?
잘 먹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 받는다.
네.
나 받는다.
네.
나 마스크 받는다. 검은색.
받았어요.
네, 받았다.
네.
검은색 받았다.
네.
매직스타 쿠키도 받았다.
네.
아니야, 이거 뭐야? 돈블링 쿠키도 받았다.
엠젤스 쿠키.
엠젤스 받았다.
네.
링티 두 개나 받았다.
네.
다 먹는다.
다 먹는다.
링티군요.
카메라 한 번만 흔들어 봐주세요.
링티 제로입니다. 복숭. 잠깐만요. 노안이 와가지고.
<laughs>
레몬 라임 맛.
레몬 라임 맛.
네. 엠젤스.
엠젤스 쿠키.
돈블링크.
마스크입니다.
아, 마스크군요. 에어뮤즈. 공기처럼 가볍게 쓸 수 있는.
네. <laughs>
뭐 하는 거죠?
외모 체크인가요?
아니요. 인스타 올릴 스토리 사진 찍고.
그러면 지금 여기 앉아 그 본선 진출자들은 뒤에 있는 걸 제가 확인했으니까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이제
아하!
<laughs> 아, 알겠어요. 좀 더 좋은 말로 뭐가 있지? 낙오자? 뭐가 왜 상처가 돼? 상처가 돼? 아, 그러면은 뭐 떨어지지 말지. 마술 잘했으면 됐지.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본선 진출자 그 이제 예선 명단 보고 본선 진출자 봤는데 의외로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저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름을 알겠는 친구들이 못 올라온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그만큼 예선이 치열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까요? 그죠, 그죠. 이 친구도, 이 친구도, 이 친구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지금 오면서 인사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분들도 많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마술대회인데 처음 하는 마술대회잖아요. 그래도 명색이 마술대회인데 남녀 비율이 이런 건 참 처음이에요. 마술대회. 이게 많이 바뀌었나요?
더매직스타 이후로 좀 많이 달라졌어요.
매직스타 이후로 이제 좀 여성 팬 비율 분들이 좀 늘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군요. 근데 뭐 내 느낌만 그런지 모르는데 묘하게 여기는 남자들하고 여긴 여자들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조금 아직 그래도 익숙하진 않은 그런 느낌? 약간 좀 몰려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You blink, you miss!
Don't blink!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만족하십니까? 이 정도면 돼요? 아, 좀 약해요? 내 쪽이요? 얘네가요? 어느 쪽이 약해요? 얘네가요? 알겠습니다. 똑바로 하세요. 아. <laughs> You blink, you miss! Don't blink! 아, 이거 좋았어, 이거 좋았어. 텐션 좋다, 텐션 좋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정형화된 무대에서 벗어나서 개성과 감각이 모여 새로운 마술 문화를 만드는 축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김효정국입니다.